주말인 오늘은 전국으로 비가 차츰 확대되겠습니다. 지금은 부산을 비롯한 경남과 전남, 제주를 중심으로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창원과 부산 등지에서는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서해상에서 보이는 강한 비구름대가 더 들어오면서 호우특보가 갈수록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남해안에 최고 이백 이상, 강원도와 충청, 남부에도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서울에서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고요. 곳곳에서 시간당 삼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도, 광주 이십팔 도, 부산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부터 차츰 그치겠는데요. 화요일쯤 수도권과 영서지방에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